오랜만에 케첩에 찍어 먹으니까 이것도 맛있다. <laughs> PC방 못 갈 때 요즘에는 보통 안 가고요. 갈 일이 이제 별로 없어서. 예전에 친구들이랑 갈 때는 이제 한번 닦고 했습니다. PC방은 사실 키보드 약간 더러워. 그래서 정말 이제 심각할 때는 사실은 키보드 들고 다닐까도 생각했어. <laughs> 키보드 마우스 들고 다닐까도 생각했어요. 마우스는 그냥 저냥 쓰겠는데 키보드는 되게 더러운 경우 많거든요. 겜방도. 그래서 아, 이거 너무 더러운데 이거 <laughs> 들고 댕겨야 되나 <laughs> 고민한 적도 많아요. 그래서 나는 약간 가격 비싸도 조금 더 비싼 데로 이제 가는 경우도 많이 있었단 말이야. 친구들 꼬셔가지고 야, 저쪽 겜방이 더 깔끔하고 음식도 맛있어. 절로 가자. <laughs> 보통 이제 잘 관리 안 되고 이제 키보드 막 더럽고 이렇게 한 대신에 그 게임비 이런 거 이제 한 시간, 시간당 게임비가 이제 싼 데 많잖아요. 그런 데 있잖아. 동네마다 한두 개씩은 꼭 있잖아요. 저는 이제 그런 데로 가기보다는 <laughs> 최신형 키보드 이런 거 구비한대. 생긴 지 얼마 안 된대. 그런 데로 갔어. <laughs> 친구들 꼬셔가지고. <clears throat> 야, 저쪽 겜방이 더 좋아. 요즘 나온 사양의 게임이 다 잘 돼. 이렇게 이제 키보드 얘기는 안 하고. <laughs> 그렇게 꼬셔가지고 갔죠. <clears throat> 그냥 먹을까요? 그냥 먹어볼까? 사온 지 좀 돼서 약간 눅눅해지기 시작했어요. 빨리 먹어야 돼. 지금은 감자튀김 위에 뿌려도 되겠다. 태호님 부자시군요. <laughs> 나 부자 아닌데. <laughs> 저는 햄버거 땡길 때 PC방 갑니다. PC방 햄버거 맛있나요? 아, 요즘에는 근데 PC방이 되게 잘 나오더라. PC방 그 자리에 앉아서 막 주문도 할 수 있고. 요즘에는 되게 PC방이 되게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. 근데 예전에 PC방들은 깔끔하지 않은 경우도 되게 많았어. 요즘에 PC방들은 진짜, 요즘 PC방들은 제 기준으로 보면 되게 깔끔한 편이에요. 요새 PC방은 다 선불이라서 불편해요. 아, 그래요? 선불이에요? <clears throat> 예전에 PC방들은 이제 조금 생긴 지 오래돼가지고 이제 조금 노후화돼서 되게 키보드도 더럽고 이제 사양도 되게 낮아가지고 최신 게임 못하고 이런 데도 많았다고. 요즘엔 근데 되게 관리가 잘 돼 있잖아, PC방들이. 그래가지고 요즘 같은 경우에 PC방이면은 잘 갈 것 같아요. 별 문제 없이.
한번 여기 감자튀김에 뿌려 먹어보겠습니다. 저는 어차피 지금은 젓가락으로 먹으니까 상관없어요. <laughs> 이렇게 드신다고 하니까. <clears throat> 요새 PC방에 먹을 것도 되게 잘 나오는 것 같더라. 예전엔 그런 거 없었거든요. 예전엔 사실 PC방에서 라면 먹는다 그러면은 요즘에는 이제 저 끓여서 갖다 주잖아요. 예전에는 라면 먹는다 그러면은 그냥 컵라면이었어요. <clears throat> 제 집 앞에 겜방이 그런 곳이에요. 담배도 막 그냥 피던데요. <laughs> 그런데 한두 군데 있죠. 이제 금연석 따로 지정 안 돼 있고 조금 이제 이 키보드나 이제 마우스 이런 거 더럽고 이런 곳이 있는데 대신에 이제 그런 곳은 약간 이제 가격이 좀 싸죠. 피방 가격이. 요새는 이제 PC방이 되게 좋아져가지고 최신화된 PC방들은 막 다 수제에다가 이제 주문도 이제 자리에서 막 할 수 있고 되게 깔끔하게 이렇게 잘 나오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지인한테 들었는데 <clears throat> PC방에서 사실 PC방 매출이나 이런 거에서 볼 때 사실 이제 PC방 게임하는 것 자체로 매출이 일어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대요. 오히려 그 먹을 거 파는 게 돈이 더 남는데 그 먹을 것들이 생각보다 그게 이윤이 더 크다고 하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시간당 <laughs> 400원이라 싼 맛에 갔어요. <laughs> 먹을 게 돈이 돼. 그거 아세요? 영화관도 시간당 400원이면 사실은 전기세도 나올까 말까 해. <laughs> 영화관도 사실은 영화 매출도 이제 중요하지만 영화관에서 그 팝콘 그거 있잖아요. 팝콘이랑 이제 그 세트 메뉴 이런 것들 파는 거. 그거 거기에서 남는 이윤이 어마어마하대요. 그게 완전히 이제 엄청나대. 실제로 거기도 영화관도 마찬가지예요. 영화관에서 사는 음료수나 이런 것들도 다 비싸잖아요. 그러니까 먹을 걸로 다 남기는 거야. 영화관은 시청료도 많이 남아요. 그쵸? 가격이 많이 올라서 시청료도 남지만 그 이제 먹을 거 매출이 엄청나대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실제 수익이나 이런 걸로 따져보면은, 왜냐면은 영화관에서 사는 음료수나 이런 것들 되게 거기 영화관 매점에서 사면 비싸잖아요. 오히려 편의점보다 더 비싸. <clears throat> 그리고 팝콘 이런 것도 되게 이제 그거 원가가 얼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PC방에서 짜장면 순대볶음도 먹어봤습니다. <laughs> 짜장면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순대볶음도 해줘요? <laughs> 대단하네. <laughs> 매점 이용료는 영화 관계자한테 안 갑니다. 알고 있어요. 그거는 진짜 순수 영화관 수익이라서 오히려 영화관 운영하는 그런 쪽에서는 매점이나 이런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더라고. 순대볶음은 어떻게 해주시지? 짜장면은 이해되겠는데 순대볶음은 대단하네. 자담 떨면서 다 먹었습니다. 감자튀김 하나도 안 남기고 다 처리했어요. <laughs> 냉동 순대 볶아주는 데는 그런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요즘에는 냉동식품이 잘 나오긴 해. 저도 이제 자주 사 먹어요, 냉동식품. 예전에 이제 저것도 한번 이제 방송에서 보여드렸지만, 그거 냉동 이제 그 뭐야? 곱창 먹는 거. 대신 알바 카운터에서 결제 안 받아요. <laughs> 요새 결제 시스템이 그냥 자리에서 다 되더만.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어. 내가 이제 학생 때 한창 겜방 다닐 때는 라면 먹으려면은 그런 거 없이 <laughs> 그 알바생 분이나 아니면 주인 아저씨한테 가가지고 컵라면 하나 이거 계산해 주세요. <laughs> 그러면은 컵라면 그거 사가지고 물도 직접 부어서 먹었단 말이야. <laughs> 요새는 그렇지 않잖아요. <laughs> 예전에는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거 있었어요. 조금 이제 단거리면은 PC방 단거리면은 서비스로 막 이제 라면이나 이런 것도 주고 했어. 요즘에는 이제 그런 거 다 없어졌죠. 요즘엔 그런 거 없어. 예전엔 그런 것도 있고 가끔씩 보면은 이제 아예 PC방에 맨날 계시는 분도 있었어요. <laughs> 대체 저 아저씨는 뭐 하는 분인가 이렇게 생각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. 그리고 예전에는 이제 PC방에서 요새 여성분들은 잘 모르겠는데 PC방에서 하둘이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도 꽤 있었습니다. 이 PC방에서 막 이렇게 손가락으로 V 막 이런 거 하고 있어. 얼굴에 대고. <laughs> 그거 하두리 캠 채팅 하고 있는 거야. <laughs> 여성분들은 이제 게임 하려고 가는 경우가 많지 않잖아요. PC방에 이제 그거 채팅이나 이런 거 하려고 가는 경우가 많아서 그거 캠 이런 거 달아놓고 하둘리 된다고 이렇게 선전하는 데도 많았어. <laughs> 직접 만나본 적도 있어요. <laughs> 아, 그렇구나. 어쨌든 그래요. <laughs> 예전엔 그런 게 좀 있었더라고. 그리고 그걸 보면은 나는 이제 보면서 신기했지. 나같이 이제 게임만 하는 판은 보통 그런 거 보면 신기하거든요. 여성분들이 와가지고 <laughs> 이제 하는 거 보면은 그런 여성분들은 꼭 이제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코스들이 있는데 그런 하두리 캠 같은 것도 하다가 그 요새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뭐 그 오디션 이런 거 이제 화살표 입력해가지고 춤추는 게임 있잖아요. 그런 것도 이제 심심하면 조금씩 하다가 <laughs> 놀다가 나가고 막 이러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새벽에 성인 비디오 관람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. 아니, <laughs> 성인 비디오 PC방에서요? <laughs> 대단하네, 그런 분들은. 어떻게 하는 거지? 어? 나는 못할 것 같은데. 아, PC방에서 어떻게 그런 걸 봐. 어쨌든 그래서 오늘은 새우버거랑 요 이제 치즈버거. 여기 포장지가 잘못되어 있는데 여기 치즈버거라고 써 있습니다. 클래식이라고 써 있어요. 클래식 치즈버거랑 이제 여러 가지 튀김류랑 치즈 스틱이랑 이제 치킨 너겟 그거랑 그 감자튀김까지 다 먹었네요. 성인 PC방이 있습니다. 나 성인 PC방은 가본 적이 없어서 <laughs> 궁금하긴 하다. <clears throat> 어쨌든 휴일인데 여러분도 휴일 잘 보내시고요. 일반 피방에서 봤어요. <laughs> 일반 피방에서 그런 거 봐도 돼요? 주위에서 뭐라고 안 해? 물론 이어폰 끼고 보는 거죠? 어? 스피커로 듣는 게 아니라. <laughs> 대단하시네, 그런 분들. 대단하시긴 하다. <clears throat> 나는 못할 것 같아. 일반 스피커로 보던데, 어우씨, 뭔가 여러 가지 의미로 대단하신데. <laughs> 피방에서 그런 걸로 보시다니. 좀 민망하실 텐데. 대단하시네. 어쨌든 오늘은 게임 방송 안 하나요? 오늘은 게임 방송 안 해요. 오늘은 이제 먹방 이제 하려고 잠깐 낀 거예요. 사람 별로 없을 땐 가능합니다. <laughs> 그렇구나. 어쨌든 오늘은 햄버거 세트랑 햄버거 2개 먹고 이제 요 세트 메뉴를 하나 먹어봤고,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이제 캠 방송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저는 이제 내일은 휴방이고 월요일은 휴방이고 화요일에는 일단은 이제 3타로로, 화요일 수요일은 3타로 할 것 같은데 3타로 일단 깰 때까지 쭉 진행하겠습니다. 왜냐면은 이제 PC C 드라이브 쪽에 용량이 부족해가지고 <laughs> 빨리 3타로를 깨야지 이거 뭘 할 수 있어. 그거 깨고서 이제 3타로를 지워야지 다른 게임을 이제 깔아서 할 수 있어가지고 용과 같이 그걸 깔아서 하려면은 3타로를 빨리 깨야 돼요. <laughs> 일요일, 월요일, 목요일 휴방인데, 요즘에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목요일에는 가끔씩 방송했는데 요즘 못하고 있잖아요. 제가 요즘 골고대고 있어가지고 피로가 쌓였나봐. 사실은 이제 약도 먹어가지고 요즘에는 어제부터 감기약을 먹었더니 이게 좀 살살 졸리네. <clears throat> 극투 사양 많이 타요. 태호님 나이 때문에 그렇습니다. <laughs> 아니야, 아닐 거야. 조금 근데 느껴지긴 해요. 이게 좀 다른 게 아니라 회복력이 달라. 요즘 이제 나이가 좀 먹었다는 걸 느끼는 게, 예전에는 이제 조금 아프거나 할 때도, 물론 예전에도 그렇게 체력이 좋거나 이제 하는 편은 아니었어요. 근데 예전에는 아프거나 해도 사실은 예전에 아프면은 한 하루 이틀 만에 나았다면은 요즘에는 아픈 다음에 이제 원래 컨디션으로 돌아가려면 한 3, 4일 걸려요. 어? 예전보다 훨씬 더 걸려. <laughs> 저도 어렸을 땐 게임한다고 날밤 까도 버틸만 했어요. <laughs> 요새는 이제 그래서 거의 이제 밤샘도 안 하려고 그래요. 밤샘 하면은 요새는 한 3, 4일 가. 그 밤샘한 이제 그 후유증이. 예전에는 밤샘 해도 그 다음날이나 그 하루 이틀 정도만 좀 고생하면 제 컨디션으로 들어왔다 그러면은 요새는 밤샘 하면은 한 3, 4일은 지나야지 좀 회복이 돼요, 몸이. 예전이랑 달라. 20대, 10대 후반이나 20대 이렇게, 이럴 때랑 조금 어떤 체력이나 이런 게 좀 틀려져서 다른 것보다 회복력이 틀려요. 똑같이 이제 밤샘은 할 수 있어. 밤샘 자체는 이제 그날 당일은 할 수 있는데 그 이유가 문제인 거지. 그거 한 다음에 그거를 다시 복구하려면은 <laughs> 몸이 안 따라주니까. <laughs> 태연인도 켜낭하셔야죠. <laughs> 저는 그래서 켜낭을 거의 해본 적이 없어요. 켜낭은 잘 안 해. 보통 저는 이제 게임 자체를 밤새면서 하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어렸을 때도 좋아하지 않았어. 왜냐면은 밤샘 한 다음에 이제 그 다음날 이제 하루 이틀 좀 제대로 게임 못하면 오히려 손해거든. 나는 예전에 이제 게임방 한참 다니고 할 때도 밥 때 되면 밥 먹으러 나가서 밥 먹고 들어와서 게임하고 그랬어요. <laughs> 그리고 잘 때 되면 자고. 오히려 그게 게임을 많이 할 수 있는 방법이더라고. 제 나름대로 이제 터득한 겁니다. 원래 체력이 이제 좋지도 않았고, 친구들이랑 밤샘 할 때도, 밤샘 이제 겜방 야간 끊어서 밤샘 할 때도 밤새 내내 이제 게임하기보다는 하다가 이제 한두 시간 정도는 꼭 잤어요. 왜냐면은 날밤을 아예 새면은 너무 피곤해. <clears throat> 한두 시간은 조금 자줘야지. 전 게임은 한참 재밌을 때 달려야 한다고 봐요. <laughs> 나는 근데 좀 다르게 생각해. 나는 이제 게임 자체를 한참 할 때 이제 하기보다는 게임을 하더라도 이제 평상 리듬을 유지해야 된다 이런 주의거든요. <laughs> 오전에 게임하면 재미없어요. <laughs> 게임마다 다르긴 한데 보통 그렇죠. 휴일날 오전에 게임하면 재미가 없긴 하죠. <clears throat> 어쨌든 조금 달라. 그래서 저는 이제 생각하는 게 좀 달라서 보통 이제 밤샘하거나 하지는 않아요. 웬만하면은 진짜 엄청 빠져서 하지 않는 이상은 조금 이제 자제하려고 하죠. 저녁부터 새벽까지가 좋습니다. <laughs> 저녁 정도가 좋고, 저는 이제 보통 요새는 사실은 방송 시간도 많이 늦어졌어요.
예전에 스타원 확장팩 나왔을 때 24시간 하신 적 있어. 24시간 대단하네. <laughs> 나는 브루드 나왔을 때 그 정도까지 못했는데. 아침에 가서 다음날 아침에 집에 왔습니다. <laughs> 대단하신 <laughs> 분들이었구나. 나는 하다가 한 3, 4시간 하다가 그 다음날 하곤 했는데 <laughs> 대단하신 분들이네. 저는 그렇게까지 이제 게임을 잘 안 해서 저는 게임 하면서도 이제 일상 컨디션을 유지하자 이런 주의라서요. 물론 이제 하고 싶긴 한데 좀 참으려고 합니다. 왜냐면 그래야지 오래 할 수 있더라고. 막 24시간, 12시간 이렇게 하면은 너무 몸이 힘들어서 안 돼. 예전에도 근데 그렇게 했습니다. 젊을 때도 좀 20대 때나 이럴 때는 좀 그렇게 하려고 했어요. 뭐 사람마다 성향 차이니까. <clears throat> 지금은 못해요. <laughs> 그래, 여러분도 나이 생각할 때가 온 거야. 예, 예전처럼 예전 체력이 안 나올 거라고. <laughs> 어? 젊을 때 해야지 지금은 못합니다. 그렇죠. 어쩔 수 없죠. 아무래도 이제 보통 사람들이 이제 20대 초중반 요 정도가 이제 가장 이제 체력적으로는 이제 가장 튼튼할 때니까. 근데 사실은 이제 남자는 이제 그 중에 2년은 또 빼야 되네서. <laughs> 여러분도 이제 그 중에 2년은 사실은 군대에 처박혀 있었잖아. 가장 신체적으로 혈기왕성할 때 군대에 처박혀서 구르고 있었잖아요. 어? <laughs> 응? 그때가 사실은 20대 초중반 요때가 이제 가장 체력적으로도 좋고 이것저것 활동적으로 많이 이것저것 하기에 좋은 나이대인데 사실은 이제 그때 이제 군대 처박혀 계시니까 <clears throat> 하다가 떨치는 게임이 너무 많습니다. <laughs> 하다가 때려치는 게임도 저도 이제 가끔씩 있긴 해요. 이거 스팀에서 잘못 할인해서 샀는데 이거 씨, 게임 이상해가지고. 그래서 게임 고를 때 언제나 조심스럽습니다. 그래서 요즘엔 리플도 많이 보고 게임을 되게 조심스럽게 고르는 편이에요. 물론 여러분들 추천도 받고는 하지만 왜냐면은 나도 이제 좀 잘못 산 게임들이 있거든, 스팀에서. 근데 저는 보통 환불도 잘 안 해요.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그런 건 아까워. 온라인 게임 재밌게 한데 같이 할 사람이 없어요. <laughs> 온라인 게임은 사실은 같이 해야지 재밌긴 하지. 친구들 다 바빠져서. 저도 이제 친구들 예전에 어렸을 때는 친구들하고 온라인 게임 했는데 요즘엔 못해요. 요즘에는 그냥 길드원들하고 이제 하는 경우가 많지. 친구들이랑은 다 못합니다. 친구들도 다 이제 프로그래밍 업적에 종사하는 애도 있고 아닌 애도 있고 한데 보통 요즘에는 온라인 게임을 그렇게 시간 투자해서 하기가 힘들어요. 요새는 온라인 게임보다는 사실은 핸드폰 게임을 하는 경우가 많지. 핸드폰 게임은 조금 더 간편하니까. 근데 저는 이제 핸드폰 게임을 안 하거든요. 오히려 반대로. 왜냐면은 핸드폰 게임 한참 하다가 한참 1, 2년 정도 하다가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안 해요. 왜냐면 핸드폰은 손에서 떼놓을 수가 없잖아.
핸드폰은 손에서 떼놓을 수가 없어가지고 한 번 빠지면은 계속 하게 돼요. 그래서 아, 이거 안 되겠다 싶더라고. 그래가지고 핸드폰 게임은 요즘 아예 안 합니다, 저는. 자동 사냥 시스템들 요즘엔 있고 하던데 저는 핸드폰 게임 자체는 안 해요. 왜냐면은 핸드폰은 이제 손에 계속 쥐고 있기 때문에 한 번 이제 시작하면은 그거는 핸드폰 게임을 시작하면은 이제 잠도 안 자고 계속 그거 지켜보게 된다니까요. 몇 시간마다. <clears throat> 예전엔 스토리 좋은 게임 많았어요. <laughs> 그리고 나는 핸드폰 게임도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. 핸드폰 게임은 그거 뭐지? 핸드폰 게임 내가 그거 그 도박 시스템 때문에 안 하는 거야. 그거 뭐야, 이거 뭐야. 다 깨고 난 다음에 이거 보상 3개 고르는 거에서 이거 한 개는 좋은 거고 두 개는 쓰레기야. <laughs> 근데 아무리 골라도 좋은 템이 안 나와. 분명히 30% 확률이면은 30% 확률이면 세 번에 한 번 힘들어도 보통 한 10번 하면은 한두 번은 나와야 되잖아요. 이거 좋은 거 하나가. 이게 안 나온다고. <laughs> 이 완전 사기잖아. 저는 이제 프로그래머기 때문에 이거 뻔히 보이거든요. 아, 이거 조작했구나. 이게 뻔히 눈에 보이는데 이거 뭐 보이기에는 그냥 30% 확률이라 해놓고서 이거 완전 사기치는 거니까. 그러니까 짜증나서 안 하게 되더라고요. 아니, 3개가 상자면은 보통 이제 30%까지 안 돼도 최소한 10번 하면 한두 번은 제대로 나와야지, 좋은 아이템이. 근데 막 돈을 투자하고 해도 한 20번 해야지 한 번 나올까 말까. 그러니까 이 확률이 말이 안 돼가지고 짜증나서 안 하게 되더라고요. 뽑기 게임류가 한참 유행할 때가 있었어요. 저도 그때 이제 몇 번 했었는데 아, 이거 너무 짜증나가지고 못하겠어, 솔직히. 아니, 너무 너무 대놓고 이제 눈에 보이잖아요. 사기치는 게. 응? 사기치는 게 너무 대놓고 보여가지고 하기 싫어지더라고. <clears throat> 확률 조작은 사실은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. 그거 이제 단기적으로는 이제 게임 제작자나 이런 입장에선 단기적으로는 되게 이제 돈을 이제 캐시를 창출하기 좋은데 결국에는 이제 사용자들이 다 눈치채고 짜증내게 돼 있어요. 물론 이제 코어 사용자는 남긴 하지만 원래는 이제 그렇게 게임을 구성하면 안 되는데 이제 그거 사실은 도박이거든요, 이거는. 그래가지고 이런 류로 게임을 구성하면 안 되는데 자꾸 이런 류로 이제 가려고 하는 경우가 많아서 짜증나서 안 하게 되더라고요. 내가 그래서 이제 핸드폰 게임을 또 유난히 싫어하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에 좀 싫어해요. <clears throat> 무료라고 해놓고서 요런 거 이제 상자 열게 해놓고 또 이제 거기서 이제 돈으로 사면은 상자 두 개를 동시에 열 수 있는 경우가 있어. 그러면은 보통 상자가 세 개에서 두 개면은 좋은 아이템이 무조건 떠야 되거든요. <laughs> 근데 안 나와. <laughs> 내가 두 개 깠는데 이거 안 깐 하나가 여기에 좋은 게 있더라고, 맨날. 맨날 보이지 않는 여기에 좋은 게 있어. 아, 이 사기꾼들. <laughs> 그렇게 바짝 벌고 뜨는 게임들 많습니다. 다 사기라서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제가 핸드폰 게임을 조금 안 하게 된 이유가 그런 것도 있어요. 요게 너무 싫어가지고. 뭐 적당히 해야 되는데 너무 너무 눈에 보이게 심하니까 아, 짜증나서 못하겠더라고. 그래가지고 어느 순간부터 핸드폰 게임 아예 안 합니다. 차라리 <clears throat> 그게 오히려 속 편해. 괜히 짜증내느니 안 하고 말지. 자, 그러면은 이제 일요일 저녁인데 주말 잘 보내시고요. 폰 온라인 게임은 실시간입니다. 아, 폰 온라인 게임은 못하겠더라고. 왜냐면은 핸드폰으로 게임을 하면 안 되겠다고 느낀. 핸드폰은 거의 24시간 이제 손에 끼고 있잖아요. 컴퓨터는 사실은 약간 귀찮긴 해. 왜냐면 컴퓨터 켜야지. 또 이제 인터넷이 안 되면은 게임 못하는 경우가 많으니까, 온라인 게임은. 그래가지고 귀찮은 경우가 많은데 핸드폰은 사실은 잘 때도 여러분 핸드폰 머리맡에 두고 자잖아요. 저도 그렇거든요. 물론 이제 알람 세팅 해놓고 하지만. 근데 나도 이제 한참 이제 핸드폰으로 게임할 때는 머리맡에 뒀다가 막 자다가 깨서 보고 이랬다니까요. 자다가 깨서 막 보상 확인하고 보고 막 게임하고 이랬어. 근데 그게 하다 보니까 아, 이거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안 하는 거예요. 너무 심해서. 핸드폰으로 중독되면은 오히려 이제 컴퓨터 온라인 게임보다 더 심각해요. 제가 보기에는. <clears throat> 핸드폰은 손에서 놓질 않으니까. 심할 때는 충전하면서 한다니까. <laughs> 제가 예전에 그랬어요. 배터리 그거 충전하면서 게임을 해, 핸드폰으로. <laughs> 왜냐면 계속 하다 보면은 그거 핸드폰 배터리도 가거든. <laughs> 그래가지고 안 하게 되더라고요. 핸드폰 게임 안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, 요즘에. 자, 그러면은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저는 이제 오늘 이거는 이제 잠깐 먹방 했는데, 먹방이랑 사실 먹방은 이제 먹방 자체는 뒷전이고 사실은 잡담이 준대. <laughs> 테오님 점수는요? 무슨 점수요? 점수가 뭐예요? 점수가 뭐지? 평가를 내셔야죠. 이거 뭐 평가 낼 게 있습니까? 저는 근데 햄버거 자체를 별로 좋아하진 않아서 <laughs> 딱히 이제 평가를 해본 적이 없는데 음식을 <laughs> 그냥 먹을만하다. 저 치즈버거 이거 좋아해요. 좋아하는 거 사온 거야 오늘은. <laughs> 그나마 햄버거 별로 안 좋아하지만 좋아하는 거 사온 거라서 치즈버거 맛있습니다. 이거 오늘 박스가 아니라 다른 데 포장해주긴 했지만 다음엔 맥도날드 가요. 아, 저 맥도날드 맥도날드? 맥도날드가 조금 요새 매장이 줄어가지고 이 근처에 매장이 없어요. 조금 버스 타고 가야 돼. <laughs> 버스 타거나 이제 차 끌고 갔다 와야 돼가지고 제가 지금 여기 원룸 근처에는 맥도날드가 없어서 조금 부평이나 이런 데 가서 사와야 되거나 해서 <laughs> 안 가게 되더라고. 이 근처에 그나마 가장 가까운 데가 롯데래요. 전 직접 가서 사오거든요. 물론 주문해서 먹으면 되긴 하는데 주문해서 먹으면 조금 찝찝하더라고 요즘에는. 그래가지고 그냥 사다 먹어요. 이것도 내가 직접 걸어가서 사온 거야, 매장에 가서. 그래가지고 맥도날드나 이런 데는 잘 못 갈 것 같아요. 그리고 햄버거 자체를 그렇게 좋아하질 않아가지고 <laughs> 오늘은 햄버거를 먹진 않지만 햄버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. 나는 햄버거 언제나 기준이 간식이야. 햄버거는 <laughs> 나한테 햄버거는 간식입니다. 햄버거 한 개로는 양이 차지 않아. 햄버거 세트 하나로는. 보통 햄버거 세트 하나면은 요거 빼고서 햄버거랑 콜라랑 요거잖아요. 감자튀김. 요걸로는 양이 안 차. 예전보다 햄버거도 작아졌고, 음? 감자튀김도 양이 줄고 해가지고 양이 안 차서. <laughs> 그럼 당장하고 식사하시나요? 아, 아니에요. 오늘 일부러 햄버거 2개 먹었잖아요. 보통 이 정도 먹어야지 양이 차더라고요. 그러니까 요거 3개로는 양이 안 차고 거기에 이제 요새 햄버거가 작아져서 햄버거 추가로 하나 정도 더 먹어야지 이제 좀 양이 차요. 다른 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어요. 이 세트로만 이제 여성분들은 모르겠는데 남성분들은 보통 이거 햄버거 세트 하나로만은 양이 안 찰 것 같은데 양이 차나요? 나는 부족해. 예전에는 햄버거 세트 하나 먹으면 배가 불렀거든요. 근데 어느샌가부터 햄버거가 조금씩 조금씩 작아졌어요. 전 나이 먹으니까 위가 줄었어요. <laughs> 위가 줄었어요. 불고기 4개는 먹습니다. 불고기 버거, 햄버거 한 조금 이제 독하만 먹고 먹으면 한 3, 4개 정도 먹을 수 있습니다. 남자분들은 보통 그 정도 먹을걸요? 감자튀김은 안 먹고 한다면은 햄버거 한 3, 4개 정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근데 햄버거 자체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저는 밥하라. <laughs> 왜냐면 햄버거 3개 먹고 3, 4개 먹고 할 바에는 사실 그 돈 생각하면은 그냥 차라리 그냥 밥을 먹자 이런 팔아서. <clears throat> 예전에는 2만 원 주고 뷔페 가면 뿡 뽑았는데 요새는 못 먹겠습니다. <laughs> 비싼 것만 드셔야죠. <laughs> 비싼 것만 먹어야 돼, 뷔페 가면. 자, 어쨌든 오늘 일요일 저녁 오랜만에 이제 캠방을 했고요.
저는 화요일날 3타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전 다 먹어봐야 돼요. <laughs> 아, 다 먹으면 안 돼. 뷔페에서 먹기 좀 애매한 거는 먹지 말아야 돼요. 저는 이제 요즘에 그렇게 하거든요. 물론 저도 그렇게 효율적인 사람은 아니라서 뷔페 가면은. 나는 뷔페 가면 맨날 배부른 것만 먹거든. 나 김밥은 꼭 먹어보고 초밥 이런 것도 꼭 먹어봐. 근데 그런 거 안 먹는 분들도 많더라고. 뷔페 가면 비싼 것만 먹고 고기나 이런 것만 먹고 밥류는 전혀 손에 안 대는 분들도 많아요. 돈 아깝다고. 근데 나는 그게 맛있던데. <laughs> 김밥, 초밥 이런 거 맛있던데. 나 유부초밥도 맛있던데, 뷔페에서 먹는. 어? 요새는 김밥도 잘 안 먹습니다. <laughs> 나는 뷔페 가서 김밥도 좀 한두 개씩 먹어보는데. <laughs> 김밥도 요새 비싸지긴 했지만 이제 조금 찾아보면은 그나마 좀 싼 데가 있긴 해서 그런 데서 좀 가끔씩 사 먹죠. 아, 뷔페 가면 김밥도 잘 안 먹는다고요? 뭐, 그렇죠. 잘 안 먹는데 나는 먹어. <laughs> 비싸도 나는 먹어. <laughs> 밥 먹어봐야지. 그리고 볶음밥 이런 것도 꼭 한 번씩 먹어봐요. 나는 이제 뭔가 반찬이 있을 때 밥을 먹어야 된다는 파라서. <laughs> 보통 뷔페 가가지고 볶음밥 이런 거 안 먹는 분들도 많잖아요. 저는 꼭 먹어보거든요. <laughs> 평소에 못 먹는 거 먹는 건데 맨날 못 먹습니다. <laughs> 그래요? 사실 뷔페에서 먹는 음식은 평소에 먹기 힘든 음식들이 있긴 하지. 자, 그럼 일요일 저녁 잘 마무리 하시고요. 저는 오늘 캠방 여기까지 하고 화요일날 3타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남은 주말 마무리 잘 하세요. <laughs> 옛날에 분식집 가격 쌌어요. 근데 요즘은 비쌉니다. <laughs> 떡볶이. 그렇기도 하지. 이해합니다. 여러분들 시청하느라 고생하셨어요. 엔딩곡 좀 틀어볼까?